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유튜브 커뮤니티란에 설문을 하나 올렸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그 결과를 여러분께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설문의 내용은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조국 정경심 교수를 공격한 가장 큰 이유는? 이라는 설문이었고요. 항목은 모두 다섯 개입니다. 첫 번째, 조국이 대통령 돼서 나라가 망하거나 적화통일되는 걸 막으려고. 두 번째, 조국 편 잘못 들었다가 자한당이 정권 잡으면 학교 문 닫게 될까봐. 세 번째, 미래통합당 또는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공천을 제한받아서. 네 번째, 얘들을 요리해서 재벌들한테 기부받아서 빚 갚으려고. 다섯 번째, 본인이 고발당한 사건을 검찰이 수사 중이어서. 이렇게 다섯 개 항목에 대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어, 무려 오만 명이 넘는 분들이 지난 주말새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이틀 동안 오만 천 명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어요. 눈치채셨겠지만 어, 이 항목은 제가 임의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요. 대부분이 최성해 전 총장 본인 또는 오십 년 지기 최측근의 발언을 토대로 만들어낸 항목입니다. 자, 그 결과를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가장 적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신 에, 항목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위, 얘들을 요리해서 재벌들한테 도네이션 받아 빚 갚으려고. 이,
그때는 내가 너무 힘들 때라서 이게 그게 뭐 구월 일일 날 구월 사일 날 그게 터졌으면 그 전부터 나왔다는 소리지. 그 전부터 내가 어떻게 얘들을 요리해갖고 내가 학교를 좀 떼어갖고 재벌들한테 돈을 아 이런 이런 거 생각할 텐데.
이 항목에는 일 퍼센트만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비율로는 굉장히 적지만 그래도 오백 명이 넘는 분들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신 거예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항목은 대구 엠비씨에서 지난주 금요일에 보도를 했던 내용인데요.
하나는 뭐냐면 조국이가 대통령 되면은 법무부 장관 돼갖고 순서대로 밟아가 되면은 우리나라 망한다 이 생각을 했는 거야. 통일은 절대로 안 돼. 그리고 만약에 통일을 하더라도 그런 통일을 내가 원치 않아. 왜냐면은 통일이라는 거는 전쟁을 쳐가 이긴 사람이 집어먹는 게 그래 된 통일이 진정한 통일이지. 이런 식으로 통일하면은 틀림없이 북한 쪽에 원하는 좌파로 적, 저, 뭐 적화 통일이 될 거고.
자, 보신 것처럼 조국이 대통령 돼서 나라가 망하거나 또는 적화 통일되는 걸 막으려고 이렇게 공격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구 퍼센트, 사천오백 명이 넘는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이것은 최성해 전 총장이 그동안 했던 발언 중에 비교적 최근의 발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에 정경심 교수 일 심 재판 판결이 끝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본인의 측근에게 이런 이야기를 직접 했던 겁니다. 자, 삼 위도 한번 보시죠. 미래통합당 또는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공천을 제한받아서.
그 국회의원 나온다는 이야기가 들어왔어요.
공천도 해준다 했고 비례대표제도 오 분 안으로 준다 했는데 다 섰다가 내가 교체하고 결정지었어.
자, 이 항목에는 십 퍼센트 약 오천여 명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자유한국당과의 커넥션과 관련된 의심을 하고 계신 거죠. 자, 이 위도 자유한국당 또는 미래통합당, 지금의 국민의힘과 관련이 있는 항목입니다. 직접 발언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준비 없이 그냥 총련 경선하게 이래 터다는 게 아니고 이게 팔월 이십일부터 다 준비하고 있었어 할때는. 어디에 갈 거냐 갈림길을 서가 있었다 이래. 이 조국 편 잘못 들었다가는 자한당이 정권 잡으면 학교 문 닫아야 돼.
그러니까 조국 편 잘못 들었다가 자한당이 정권 잡으면 학교 문 닫게 될까봐 조국하고 세게 붙었다. 이런 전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 위부터 이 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오 위, 사 위, 삼 위는 지금 보신 것처럼 최성해 전 총장 본인의 발언입니다. 그리고 이 위는 최 전 총장의 오십 년지기 최측근의 발언입니다. 특히 삼 위와 이 위는 지금의 국민의힘, 이 보수 정치권과 뭔가 거래가 있음을 뒷받침하는 그런 발언이죠. 자, 이어서 대망의 일 위. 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일 위에 투표를 해주셨어요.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그러니까 오만 명이 넘는 분들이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으니까 삼만 명 이상이 이 일 위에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바로 본인이 고발당한 사건, 즉 허위 학력이라든지 배임 또는 횡령 등 사건을 검찰이 수사 중이어서,
고발 들어간 거 있잖아요.
응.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까집으려고 내려고 그러는 것 같던데요.
오늘 다 끝났는데 뭐 그래.
아, 참고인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조사받은 게 없잖아요. 그, 그거에 대해서. 그, 나경원이 고발한 데 있잖아요. 거기서 같이 고발했죠.
몰라 어떤 놈이지. 상관없어. 고발할 만한 걸 해야지. 고발해도 소용없어.
자, 이 항목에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다섯 개 항목인데 그 중에 특정 항목에 육십일 퍼센트 절대 다수가 어, 검찰과 최성해의 관계를 의심을 하고 계신 거죠. 어, 그도 그럴 것이 최성해 전 총장 본인의 발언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본인이 고발된 사건, 피고발 사건입니다. 조사도 아직 진행을 안 했는데 다 소용없어. 수사 다 끝났어. 그리고 고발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자신만만해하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개국본이 최성해 전 총장의 허위 학력과 관련해서 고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을 검찰이 누구한테 배당을 해놨었냐? 고형곤 부장검사.
이 고영곤 부장검사가 누구냐? 바로 이 표창장 사건을 수사했던 주임검사입니다. 이 사람한테 최성해 전 총장이 고발당한 사건을 배정을 해놓으면 과연 이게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일 년 넘게 캐비넷에 처박아두고 묵혀뒀다가 결국에는 공소시효가 지나버렸다면서 각하 처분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뭐 횡령, 배임 등의 혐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동양대가 기증받았던 고문서, 고문헌에 관한 혐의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이 운영하고 있던 영주 에프엠 방송국, 최성해 전 총장이 영주 에프엠 방송국 이사장을 맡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역에 송출을 하는 소출력 라디오 방송이에요. 근데 이 에프엠 방송국 직원 인건비를 학교 자금을 빼서 지급을 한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고 했는데 대부분의 이런 사건들이 불기소되거나 또는 벌금 몇백에 약식 기소되거나 이렇게 흐지부지 그냥 넘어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모든 사건이 다 이렇게 종결이 됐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 에프엠 방송국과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고문서 고문헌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횡령 배임 등 혐의에 대해서 추가로 고발이 들어가서 지금 검찰 또는 경찰이 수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 검찰과 최성해의 관계를 의심하는 눈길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우리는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이미 유시민 전 장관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리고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에 대해서도 그렇고, 특히 한명숙 전 국무총리에 대한 모해 위증교사 사건, 이런 사건에서 보면 어, 검찰이 참고인이나 증인을 회유하고 압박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사건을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왕왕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 경험들을 한 터라 더더군다나 이 설문조사에서도 검찰과의 유착 의혹, 커넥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명숙 사건에서는 삼 인 성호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세 명이 호랑이를 봤다고 하면 없는 호랑이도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 표창장 사건에서는 삼 인까지도 필요가 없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 본인이 발급권자예요. 발급권자 본인이 내가 준 거 아니다, 저거 위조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증언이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기 때문에 최성해 전 총장 한 명만 구워 삶으면 검찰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사건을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더더군다나 이 검찰과 최성해 사이의 유착 의혹을 증폭시키는 사건이 하나 있었잖아요. 최성해가 윤석열하고 밥을 먹었다. 만남을 가졌다. 아, 이런 의혹이 최성해 전 총장의 외조카의 법정 증언을 통해서 처음으로 공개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 외조카는 이천십구 년에 이미 최성해 전 총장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고 그 들은 이야기를 에스엔에스에 글을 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팔일에 최성해 전 총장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월 팔일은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표창장 위조 혐의로 기소한 이틀 뒤, 인사청문회 이틀 뒤 전화가 와서 통화를 했는데,
네, 최성해 총장한테 직접 들었어요. 전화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내가 지금 윤석열 총장하고 어, 같이 밥 먹고 지금 둘이서 우리나라 최고의 권력자 대통령하고 조국하고 지금 싸우고 싸우려고 하고 있는데 이 값이 마라 이러면서 너도 너도 구속시킬 수 있다 막 이러면서 그런 말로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자, 이 외조카의 증언 이야기를 하니까 갑자기 또 떠오르는 이야기가 일심 재판부의 태도였습니다. 이 외조카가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들어보신 최성해와 윤석열 전 총장 사이에 뭔가 관계 이런 것에 대해서 증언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 조국 전 장관 딸이 최초의 봉사활동을 하고 표창장을 받았던 이천십이 년 여름의 기억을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본인이 일하던 카페에 조국 전 장관 딸이 학생들을 인솔하고 데리고 나타나기도 했고, 거기에서 외국인 교수와 대화를 나누기도 했고, 뭔가 서류 뭉치를 들고 다니기도 했고, 이런 모습을 여러 차례 봤다고 실제로 봉사활동을 했음을 입증하는 증언을 한 바도 있거든요. 자, 이런 증언을 하는 과정에서 일 심 재판장이 어떤 태도를 보였냐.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라면서 경고를 날리기도 했고요. 윤석열 전 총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물타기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호통을 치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일 심 재판부가 이 사건을 공정하게 재판을 할 의도가 있었는지 매우 의심스러운 대목이죠. 자, 이 설문조사에는 많은 분들이 댓글도 남겨주셨는데요. 그중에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 한 두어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죠. 장작나무님이 쓰신 댓글인데요. 단지 조국과 최성해 둘 사이의 개인 문제가 아니라 그 사이에 검찰 수사와 기소가 끼어 있었다는 현실이 중요하죠. 라고 써주셨고, 자, 에키로케이님 두 번째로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인데요. 협박과 회유 그리고 당근 복합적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가장 큰 건 아무래도 검찰의 협박이었겠죠. 이렇게 글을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다섯 가지 다 해당이 된다. 이 비중의 차이는 있지만 다섯 가지 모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댓글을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어요. 어쨌든 최성해 전 총장이 이렇게 진술을 하고 증언을 한 이유는 특정 방향으로 끌고 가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의심을 하고 계신 거죠. 자, 그러면 이 같은 사람의 이 법정 증언 진술을 과연 신빙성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냐. 일 심 재판부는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일 심 판결문 일부 대목 다시 한번 보시면 최성해 전 총장의 진술의 신빙성과 관련한 판단 대목입니다. 최성해의 위 진술은 일관되고 구체적이며 아래의 라항에서 구체적으로 살피는 바와 같이 최성해가 피고인 또는 조국에게 불리한 내용의 허위 진술을 할 만한 사유가 발견되지 않으므로 그 신빙성을 인정할 수 있다.
세상 동떨어진 얘기죠. 자, 뿐만 아니라 최성해 전 총장의 이와 같은 진술은 어, 정경심 교수의 양형, 그러니까 형량에도 반영이 됐습니다. 고려할 양형 요소 대목을 보면요. 피고인은, 즉 정경심 교수는 최성해 등 입시 비리 혐의에 관하여 진술한 사람들이 정치적 목적 또는 개인적 이익을 위하여 허위 진술을 하였다는 등의 주장을 함으로써 자세한 사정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법정에서 증언한 사람을 비난하는 계기를 제공하여 진실을 이야기한 사람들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하였다. 또한 피고인이 객관적인 물증과 신빙성 있는 관련자들의 진술 및 증언에도 불구하고 모든 공소사실을 부인하면서 설득력 없고 비합리적인 주장을 계속하는 태도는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의 측면이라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쉽게 수긍하기 어렵다라면서 가중요소로, 어, 형 가중요소로 어, 참작을 했습니다. 어, 이런 최성해의 진술 그리고 최성해 전 총장을 비난하도록 만들었다는 이유로 정경심 교수에게 중형이 선고된 배경이 됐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보신 것처럼 최성해 전 총장 스스로가 일 심 재판 이후에도, 정경심 교수의 일 심 판결 이후에도 스스로의 진술에 에, 신빙성을 의심받는 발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어, 최성해 전 총장의 진술이 믿을만 한 것인지 신빙할 만한 것인지 적어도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다시 한번 증인으로 불러내서 그 진술의 신빙성을 다시 한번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